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관계할 때 절정을 방해하는 고정관념 여섯 가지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사실 우리는 성관계에 대한 수많은 고정관념이 무의식 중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배우자를 인식하는 방식, 서로에게 행동하는 방식 등 관계에 영향을 미쳐요. 잘못된 고정관념은 연인이나 부부관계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우리가 성관계에 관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을 인식하고 정의해봐야 합니다. 그래야 이런 고정관념을 떨쳐버릴 수 있기 때문이죠. 당신이 진짜라고 믿고 있는 고정관념이 실은 진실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면 놀라실 수도 있겠지만 연인이나 배우자와 더 나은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어요. 오늘은 건강 및 심리학 편집자이자 저널리스트인 라겔 레모스 로드리게스의 글을 참고해서 사회적 고정관념에 근거한 성관계의 편견에 대해 말씀드려볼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관계할 때 절정을 방해하는 고정관념 여섯 가지. 첫 번째, 관계에서 남성들이 원하는 것은 성관계이고 여성들이 원하는 것은 사랑이다. 관계에서 잠자리만 원하는 여성들도 있고 사랑을 원하는 남성들도 있어요. 누구나 각자 원하는 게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관계에서 원하는 걸 성별에 따라 구분하고 일반화시키지 말아야 합니다. 여자들의 경우 남성들이 배우자를 속이는 경우가 더 많아 그들이 성관계만 원한다고 여겨온 거예요. 남성이나 여성, 성별에 관계없이 성관계를 원할 수 있고 아니면 사랑을 원할 수도 있습니다. 개인의 경험이나 취향 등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지 성별에 따라 달라지는 게 아니에요. 두 번째, 여자가 먼저 성적 욕망을 드러내서는 안 된다. 성 역할에 얽매이지 마세요. 성관계는 어느 순간보다 사회적 규범에서 벗어나 원초적이고 본능적으로 행동할 필요가 있는 순간입니다. 즉, 사회가 정한 성 역할에 구애받을 필요가 없다는 말이죠. 이성애적인 관점에서 남녀에 대한 고정적인 관념에서 탈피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잠자리를 제한하는 것도 남자, 실제 행위에서 리드하는 것도 남자여야 한다. 이런 생각에서 벗어나자는 거예요. 이미 사회는 여러 분야에서 성 역할에 대한 구분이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여자가 성관계의 욕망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해퍼 보이고 남자가 먼저 유혹할 때 은근히 못 이기는 척 넘어가야 하는 것이라고 믿는다면 침대에서조차 내숭 떠는 잠자리, 재미없는 잠자리를 초래할 뿐이에요. 여자가 성적으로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거나 거부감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잠자리에 있어서 수동적인 여자친구 때문에 욕구불만 상태가 되어서 호시탐탐 다른 여자들과 잠자리할 기회만 노린다면 연인 사이가 얼마나 허망하고 불행하겠어요. 남자 못지않게 여자도 지식과 능력과 자신만의 힘을 가질 수 있는 세상입니다. 자신의 욕망과는 상관없이 강압적이고 성급한 남자에게 이끌려 잠자리를 하게 되는 일 따위가 벌어지질 않길 바란다면 여자라서 성관계에 대해 모르고 함구하고 수줍어해야 한다는 태도를 버려야 합니다. 사회가 정해놓은 혹은 각종 연애 지침서에서 정해놓은 여자와 남자에 대한 역할론은 던져버리세요. 둘의 잠자리에서 남자는 여자는 이런 거 말고 너는 나는으로 시작해서 서로를 탐구해보세요. 세 번째, 야동은 남성들을 위한 것이다. 야동을 봤으면서 보지 않았다고 말한 여성에게 야동을 봤냐고 물은 적이 있지 않나요? 자기 위안을 하냐고 물어보는 것도 이와 비슷합니다. 여성들은 야동을 봤다 해도 안 봤다고 말하는 반면 남성들은 야동을 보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면서 이런 고정관념이 생겼습니다. 사실 야동은 성별에 관계없이 야동을 보면서 즐기고자 하는 사람들에 의해 만들어진 거예요. 남성들만 보기 위해서 만들어진 건 아니라는 거죠. 네 번째, 외로움을 성관계로 달랠 수 있다. 외로움은 성관계의 이유가 되지 않습니다. 물론 애정 없는 잠자리의 존재를 부정하진 않아요. 잠자리가 목적인 만남의 유용함도 어느 정도 인정합니다. 욕구가 충만하고 힘이 넘치는 청춘기에 방탕하고 음란한 시기를 보냈다고 해서 도덕적 잣대를 들이밀면서 뭐라고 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성관계도 매력을 바탕으로 하는 부익부, 빈익빈의 영역이기도 하고 마음만 먹는다면 남성보다는 여성이 좀 더 쉽게 경험할 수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성관계에 미친 사람이 아닌 이상 잠자리를 통해 추구하는 것은 타인과의 친밀함이겠지만 더 이상 연애를 하며 감정의 요동침을 느끼고 싶지 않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고민 상담을 자주 듣곤 하는데요. 그들은 잠자리 욕구는 해소하고 싶기에 원나잇이나 잠자리 파트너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묻곤 합니다. 잠자리도 일종의 관계이기 때문에 감정적인 요소를 완전히 배제할 순 없어요. 그렇기에 건조한 상태가 아니라면 섣불리 행동하지 마세요. 특히 잠자리 자체에 대한 강력한 발정 상태가 아니라 단지 외로움 때문에 타인이 필요한 상태에서 나누는 잠자리는 상대와 자신에게 상처만 남길 뿐입니다. 원나잇이나 잠자리 파트너를 원한다면 잠자리를 통해 애정을 갈구하지 말고 자신의 매력을 증명하려 하지 말고 관계를 맺으려고 노력하지도 말고 순수하게 잠자리만 원하는 것임을 상대도 본인도 잘 이해했을 때 가능한 관계니까요. 게다가 이런 조건들은 실상 연애보다 더 까다롭다는 사실을 깨닫는 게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비싸게 구는 것에 정의를 바꿔라. 성관계의 비밀스러운 묘약은 사랑이란 사실을 결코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잠자리가 연인 사이에서만 가능한 행위는 아니에요. 둘 사이에 어떤 가능성을 바라고 혹은 판단하기 위해서 잠자리를 하기도 합니다. 물론 다음 일을 생각하지 않고 단지 그 순간의 욕망에만 충실한 잠자리도 존재해요. 그럴 때 잠자리 자체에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해서 다음날 욕망에 굴복하고만 자신을 너무 괴롭히지 마세요. 그동안 서로에 대한 욕망을 키워나갔던 사이라면 잠자리를 해볼 기회가 주어졌을 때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고 나면 서로 욕망하는 것의 실체를 알 수 있으니까요. 철벽을 치며 자지 않고 버틴다고 자신의 가치가 높아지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다양한 사람과의 잠자리를 경험함으로써 사람을 판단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도 통찰력을 함양하는 일이에요. 잠자리를 통해 두 사람이 합의된 즐거움을 얻었고 서로의 진솔한 모습을 발견했다면 자연스럽게 다음 잠자리를 기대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다면 두 번째 잠자리를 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그렇게 결정하고 단호하게 행동으로 옮길 수 있다면 하룻밤의 해품 정도는 아무것도 아닌 게 됩니다. 혹여나 잠자리 후에 관계가 소원해졌다 하더라도 크게 상처받지 말라는 말이에요. 한 번 자고 마음이 변할 그런 사람이었다면 질질 끄면서 관계를 유지하는 것보다 효율적인 일이었다고 생각하고 비슷한 패턴의 사람을 만나게 되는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면 됩니다. 경험하지 않고 자신을 지키는 것이 현명한 일이겠지만 잠자리 앞에선 많은 사람들이 나약해지고 굴복하게 되죠. 결과가 나빴다고 해서 자신의 행동이 해펐다는 죄책감 같은 것은 느끼지 마세요. 여섯 번째, 남성들이 더 바람을 많이 피운다. 정말 남성들이 바람을 더 많이 피울까요? 우리는 남성들이 여성보다 성욕이 더 강해서 바람을 많이 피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건 사실이 아닐 수 있어요. 사람은 원래 일부일처제에 따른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거든요. 누군가를 파트너로 정했어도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본능에 충실한 사람들은 공인된 파트너 외에 다른 이성과 자유롭게 관계를 맺는 거죠. 그런데 이런 본능이 남성에게만 있는 걸까요? 여성은 다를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즉, 남녀의 문제가 아니라 관계를 인식하는 방식, 바람을 피우는 것에 대한 시각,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관점에 따라 달라질 뿐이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관계할 때 절정을 방해하는 고정관념 여섯 가지에 대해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관계할 때 절정을 방해하는 고정관념 여섯 가지. 첫 번째, 관계에서 남성들이 원하는 것은 성관계이고 여성들이 원하는 것은 사랑이다. 두 번째, 여자가 먼저 성적 욕망을 드러내선 안 된다. 세 번째, 야동은 남성들을 위한 것이다. 네 번째, 외로움을 성관계로 달랠 수 있다. 다섯 번째, 비싸게 구는 것의 정의를 바꿔라. 여섯 번째, 남성들이 더 바람을 많이 피운다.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